안녕하십니까. 다가올 두릅 산행에 이렇게 제가 망원경을 가지고 어, 멀리서도 확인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제가 현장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시내에서는 하우스 두릅이 나왔다는 제가 얘기를 듣고 어, 막상 사러 가봤는데 어, 저희들 어, 사는 쪽에서는 큰 마트에도 두릅을 구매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빈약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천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예, 정상을 올라가서 이 천이 정확하게 보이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중앙 부분에 보면은 파란색 옷이 보일 겁니다. 그 부분에 제가 막대기로 어, 두릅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이 중간 지점에서는 확인이 됐습니다. 이제 저 위에 정상에서도 잘 보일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꼴짜기 부분에 이제 옷하고 어, 두릅 표시를 막대기 해가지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중간 지점에서는 잘 보였습니다. 선명하게. 그런데 이 정상에 막상 오니까 어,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저게 두릅이다. 근데 제가 꼽아 놨기 때문에 어, 가능하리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제가 안 꼽고 다른 사람이 꼽아 놓으면은 어, 불가능할 것이다. 그 대신 제가 망원경으로 이 높은 데서 저 높은 데를 보니까 작은 돌까지도 선명하게 망원경으로 보니까 보입니다. 이제 오늘이 며칠입니까? 오늘이 이제 삼월 어, 중순이 지나가고 있네, 그지? 그러면은 어, 한 보름 정도 있으면 이 높은 데도 어, 첫 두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저 산에 두릅이 있을까 없을까 그 확인하려고 제가 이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쪽에서 꼴짝에서 이래 하다가 없으면은 또 저쪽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저 앞에 능선으로. 그럴 때 저기에 두릅이 있을까 없을까 망원경으로 확인하면은 어, 고생을 덜 하지 않겠나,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